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유튜버 정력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날씨는 확 풀렸는데 입이 안 풀렸네. 잠시만 입 좀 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야, 날씨는 풀렸는데 입이 안 풀렸어. 어? 멘트가 안 나와. 자, 오늘도 역시 왔어를 외치기 위해서 필드로 나와봤습니다. 어, 일단 포인트 둘러보고 앉을 자리 먼저 정하고 낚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인트를 둘러보러 출발! 자, 그럼 포인트를 한번 둘러볼까요? 어, 여기 좋아. 분위기 좋아. 수몰나무 앞에 수초. 물색은 조금 맑은 편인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할만합니다. 어차피 오늘 밤낚시를 조금 해보려고 나왔으니까 물색이 그렇게 탁하진 않은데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수위가 좀 높아서 수초하고 거리가 많이 떨어졌는데, 원래 수위가 살짝 낮으면은 저기 앞에 보이시는 수초 대를 바짝 붙여서 공략을 하면 괜찮은데 지금 수위가 많이 올랐어요. 그렇다고 내가 뭐 여기서 수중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좋아. 여기 앉을까? 아, 여기서 해야 되겠다. 그나마 연안하고 수초하고 거리가 좀 가까운 데가 여기네. 대편성은 많이는 못할 것 같아요. 한 여섯 대? 여섯 대 정도면 충분하지 뭐. 그래도 그나마 여기가 연안에서 수초하고 가장 가까워요. 수중전을 안 해도 수초 쪽으로 채비를 최대한 붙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요 자리를 선택을 해서 대편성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낚시 스타트! 날씨가 확 풀려가지고 무지하게 따뜻하네. 밤낚시까지 계획을 하고 나온 거라 좀 옷을 두툼하게 입고 나왔더니 지금 궁뎅이에서 땀납니다. 궁뎅이에서. 현재 시간이 오후 네 시 정도 됐으니까 한 두 시간 정도면 어둠이 서서히 내려앉을 것 같아요. 해만 지면은 선선해지니까. 여기다 박을까? 야, 이거 돌 같은 게 좀 있어갖고 잘 안 박힐 수도 있겠는데? 여기다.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안 들어간다. 돌이 많아서 망치로 좀 두드려야 되겠는데? 이 정도면 됐지 뭐. 충분하지? 오케이. 좋아 좋아. 오늘은 포인트 여건상 여섯 대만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도 못 잡는데 많이 피면 뭐야. 조금 피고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늘. 어때요? 뒷꽂이도 장착하고. 어, 어, 허이 좋다. 아! 어우, 어우, 조진스키 될 뻔했다. 와.
틈만 나면 낚시를 오는데도 항상 올 때마다 이렇게 기분이 설레요. 오늘은 과연 어떤 녀석이 나를 반겨줄까? 항상 그 기대감 하나로 즐거운 붕어 낚시입니다. 안 나오면 마는 거고. 자, 받침틀은 완성이 됐어요. 이제 부지런하게 대편성을 해서 밤낚시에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요새 조금 해가 길어졌어. 한 여섯 시나 여섯 시 반 정도 돼야지 어두워져. 지금 네 시 반 정도 됐으니까 여유가 조금 있네. 자, 부지런히 대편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옌병하네. 바지를 걸었어, 어째. 붕어를 걸어야지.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전화위복이야. 바지 걸고 바닥을 제대로 찾았어. 자, 오랜만에 등장하는 오이대입니다. 두려워할 필요 없죠. 아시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겐 전설의 캐스팅이 있다는 걸. 아, 좋아. 야, 정확성까지 있어. 파워는 물론이고 정확성까지 있다니까? 수심 조금 낮춰야 되겠다. 자, 오공대 이상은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어허, 쭉쭉 날아가는구만. 쭉쭉 날아가. 아주 그냥. 오케이, 좋았어. 자, 대편성은 완벽하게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미끼도 달아서 다 투척을 해놨고, 어, 기대가 많이 되네요, 오늘. 어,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왠지 이천이십 년 첫 월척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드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낚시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자, 다 함께 출발! 아까 도착했을 때 현지 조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정보를 하나 주셨어요. 밤에 입질이 괜찮다 그래요. 밤낚시 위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왕이면 낮에 좀 한 마리 나와주면은 그림이 좋은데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습니다. 뭐 물색이 조금 맑은 편이에요. 지난주에 한파로 인해서 많이 추웠죠. 오늘부터 날씨가 팍 풀렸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본격 봄 시즌이 시작될 것 같아요. 많이 기대가 되네요. 오늘 내가 좀 스타트를 끊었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아무튼 열심히 해서 비린내라도 맡고 가야지. 월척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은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추워. 어째 이렇게 까딱도 아니야. 웃자토요. 아, 여기 포인트 같은 경우 제가 원래 시기적으로 조금 일찍 오긴 했어요. 근데 낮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텐트 없이도 밤낚시가 가능하겠다 싶어서 찾아왔는데 갑자기 핸드폰을 딱 봤는데 일기예보가 바뀌었습니다. 영하 삼 도. 텐트 없이는 버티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분명히 제가 집에서 확인했을 때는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이 영상이었는데 갑자기 바뀌었어요. 밤 열 시 정도 됐는데 입에서 김이 납니다.
고질라. 아예 뭐 찌는 미동도 없습니다. 까딱도 안 해요. 이대로 좀 버티기는 힘들 것 같고 빠르게 결단을 내리고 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이나 모레 다시 찾아와서 재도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젯밤에 얼어 죽을 뻔했어. 오늘 따뜻하네 낮에. 지렁이 껴서 한번 해볼까? 저 오는 길에 낚시점에 들려서 지렁이를 한 통 사왔어요. 지렁이로 한번 승부를 봐봐야 되겠다 오늘. 두 마리만 껴서 일단 동태를 좀 살피자고. 오케이. 어, 분위기 좋아. 아, 물색도 좋고 날씨도 좋고 다 좋아. 붕어가 오늘 나와줄래나 모르겠네. 도대체 언제 터지는 거야? 터질 때 됐어 이제. 오늘 한번 터지자. 저 터지냐고? 아니, 붕어 부들하고 줄풀이 정면으로 살짝 잘 분포가 돼 있어요. 고기 앞에 살짝 넘겨서 폈는데, 야, 덩어리 걸면은 저거 위로 스키 태워야 되는데 제대로 올라올라나 모르겠네. 어? 일단 걸고 얘기하라고? 어, 알았습니다. 해질 무렵에 한 마리 나올 것 같아. 자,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이렇게 안 나오는 건 진짜 내 평생 또 처음은 아니지. 어, 자주 있는 일이지. 내가 뭐 어디 가겠어. 야, 그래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그래, 니까지 붕어가 언제까지 안 나오나 한번 두고 보자. 내일 퇴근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창피하니까 빨리 들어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자, 퇴근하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지금 포인트로 진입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승부를 볼 포인트입니다. 부들밭이에요. 멋있죠? 딱 보세요, 여러분. 그냥 넣으면 나올 것 같지? 분위기 오방이지. 자, 여기다가 대편성을 세 대를 딱 해놨어요. 케미, 녹색 케미 세 개 보이시죠? 받침틀도 필요 없어. 간이 의자 위에다가 낚싯대 딱 놓고 수초 위에다가 낚싯대 딱 올려놨어요. 오늘 여기서 기필코 내가 붕어를 보고야 말겠다, 진짜. 아, 분위기 어때요? 분위기 어때요? 이거 무조건 나올 분위기지. 그죠? 여러분? 봐봐요. 아, 이거 뭐, 이거 안 나오면 어떻게 야, 이 분위기에서. 근데 조금 시끄럽네. 여기 이제 무넘이 보이는 데인데 어제 낮에 비가 많이 왔잖아요. 보로 지금 물이 콸콸콸콸 넘어가고 있어요. 조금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뭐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원래 시즌 중에 오면 저 안에 구멍이 있어요. 연안 쪽에다가 자리를 잡고 부들 구멍에다가 대를 딱 펴가지고 낚시를 하면 구, 부들 구멍에서 붕어가 뽕뽕뽕뽕.
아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조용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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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봐. 쉿, 여러분, 여러분 잠시만 조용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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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호! <laughs> 와! 후! 야, 낚싯대로도 못 잡는 거를 뜰채로 잡네. 야, 근데 얘 왜 이렇게 상태가 안 좋냐? 어? 야, 너 왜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 애가 좀 상태가 안 좋은데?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야, 낚싯대로도 못 잡는 고기를 제가 뜰채로 낚았습니다. 살림망 안에서 한 일주일 장박 때리다 나온 애 같은데? 저는 처음에 얘 상태가 이렇게 안 좋은지 모르고 후라시를 살짝 비춰보니까 처음에 잉어 새끼인 줄 알고 보니까 붕어더라고요. 뜰채로다가 잡았는데 아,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지 몰랐네. 미안하다, 야. 너 살림망 안에서 좀 고생한 것 같은데 형이 또 뜰채로 잡아서 미안하다. 형 고의는 아니다. 미안하다. 제 생각에는 오래 살지는 못할 것 같은데 우리의 토종붕어니까 험한 세상 잘 헤쳐나가리라 믿습니다. 아가, 가서 부디 잘 살길 바랄게. 오래오래 살길 바랄게. 야, 너 안됐다. 야. 입 있는 데를 다쳐갖고 보니까 먹이 활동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좀 마르기도 했고 많이 병들어 있어요. 어, 방생하겠습니다. 일단 잘 살아가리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토종붕어 화이팅! 자, 잘 살아야 된다. 알았지? 아, 불쌍하다, 야. 형이 미안해. 뜰채로 잡아서. 여러분, 이거 주작 아닙니다. 레알이에요, 레알. 알 이 에이 엘, 레알, 레알, 리얼리티. 네, 주작 아니에요. 또 뭐 안티 조성환이 같은 애들 들어와서 뭐 어? 어디서 붕어 얻어왔냐 그러는데 이거 얻어온 거 아닙니다. 제가 여기서 잡은 거예요. 여러분들 보셨죠? 네, 방생할게요. 아가 잘 가. 미안해. 야, 그 수초 안으로 이렇게 숨어. 사람들한테 발각되지 말고 빨리 들어가. 아이고, 큰일 났다, 얘. 야. 어, 그래. 아우, 잘 들어간다. 야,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아, 불쌍하네. 아니, 어떻게 된 게 낚싯대로는 고기를 못 잡고 뜰채로 고기를 잡어. 아유, 진짜. 근데 옛날 선배님들이 그랬습니다. 붕어는, 응? 뜰채로 잡는 게 더 힘들다고. 응? 여러분들 제 실력 보셨죠? 응? 낚싯대로는 못 잡아도 뜰채로 붕어 잡는, 응? 괜히 이름이 저력이겠습니까?
이 뭔 개소리야!
오늘 집에서 나오면서 오늘은 기필코 붕어를 꼭 보겠다는 다짐을 했는데 그 다짐을 용왕님이 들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왕 보내주실 거면 낚싯대로 보내주셔야지 어째 이렇게 뜰채로 낚게 만드시냐고.
하, 오늘도 완전히 오자터구먼. 까딱도 안 하네. 자, 여러분 현재 시간이 밤 열두 시가 다 됐어요. 오늘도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깔끔하게 꽝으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꽝 쳐도 상관없다 라고 저한테 말씀하시지만 제 마음은 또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붕어 낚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작은 소망이 있는데 어떡하겠습니까? 뜻대로 안 되는데 오늘도 좀 창피하니까 빨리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저력티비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